여자친구 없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얼굴이 빵한 거예요, 그거는. 잖아요.
이게 뭐야, 이럴 거면 나 안 했어!
쟤 진짜 못생겼.
제가 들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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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자친구 생겼어?
보통 연애 언제부터 시작합니까? 중 고등학생부터 아닙니까? 근데 그때 그 어, 연애하다가 틀어지고 어 이제 공부도 망치고 다 망친 다음에 헤어진 다음에 솔로 남은, 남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아닙니다.
잠시만.
남는 게 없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 있습니다. 반박하겠습니다.
공부도 남지 않고
반론하겠습니다.
조심해.
지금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지금 딱 지금 솔로 측 입장에서 예를 들어본다면 말입니다. 지금 솔로 측 주장하고 있는 이 사람, 이 사람 봐도 이 사람이 얼마나 불쌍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 보세요. 공부도 망쳤고 지금 성적 다 망친 상태예요. <laughs> 그 다음에 <laughs> 그
<laughs> 개새끼야.
아, 이런 말
다음에 어? 전 여친 이름 나올 때마다 급발진하면서 매우 흥분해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아, 저 흥분한 적 없어요. 저 흥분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 도라이 아니야? 아, 진짜 개같은 새끼들은 진짜 그만해.
어.
반론하겠습니다.
자, 말, 틀린 말 없었다고 했습니다.
저 반론하겠습니다.
네.
사회자님, 사회자님, 저 반론하겠습니다.
하세요, 하세요.
아, 발로 하세요. 아,
헤어진 후에 성적이 더 나빠진다고 하셨죠?
아, 헤어진 다음에 성적이 나빠진다고 한 게 아니고 이미 <clears throat> 연애 과정에서
네, 그쵸.
그쵸?
성적하고 망쳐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연애, 연인까지 떠나보내면 남는 게 없다 이겁니다.
아니죠. 거기서 각성 효과가 오는 겁니다.
아니죠! 그거 아닙니다.
각성 효과.
솔로 주장 말도 안 됩니다, 지금.
아니, 말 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각성 효과. 거기서 헤어지고 복수한다는 마인드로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부정적인 면만 생각합니까?
왜냐하면 말입니다. 자, 보세요. 저희 중고등학교 내신을 보았을 때, 에, 대학 입시를 하는 과정에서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그때 내신이 제일 중요합니다. 수시에서는 그때가 제일 중요하고 정시를 준비한다 쳤을 때도 이제 어, 고 일, 이 학년 다 버리고 삼 학년 때부터 시작한다 해도 가능성이 진짜 매우 희박하게 떨어집니다. 다른 사람들 다 보세요.
아,
열심히 공부하고 착착착 쌓아가는 겁니다. 공부는 그런 거예요. 근데 어, 그 이전에 연애한다면서 다 날려먹고 이제 어, 헤어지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열심히 한다?
어, 근데 그 말에는 오류가 있습니다.
그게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당신이 연애를 안 해봐서 몰라요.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무조건 헤어진 다음에 후회 질질 짜고 막 그렇게 공부 안 하는 분 드뭅니다.
각성효과, 각성효과 좋습니다. 그 각성효과 좋죠. 근데 그 이별 후에 어, 그 슬럼프 기간에 기간 후에 각성효과가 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다른 사람도 보세요.
죄송하지만
그 슬럼프 기간이 얼마나 길고 짧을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최소한 말입니다.
그 슬럼프 기간 길어봐야 한 달입니다. 길어봐야 한 달이에요.
어, 그 고사,
예? 제가 최근에 다시 실연의 아픔이 와서 좀 조, 요즘에 좀 힘들었는데 그 아픔 다시 꺼내지 마세요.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 한 개 거칠 때까지는 슬럼프가 무조건 있다.
당신이 뭘 알아요? 그 슬럼프 잠깐 쉬어가는 타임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겁니다.
왜 이렇게 인생을 급박하게 사시는 거죠?
근데 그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 말입니다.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모르는, 모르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당신이 인생에서 공부가 전부입니까?
아니어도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할 말이 아니에요.
지금 학생의, 학생의 본분을 잊고, 학생의 본분을 잊고 하는 당신 너무 불쌍하다 이겁니다.
나는 당신처럼 공부 안 하고 노는 새끼 처음 봤어요. 난 당신처럼 공부 안 하고 노는 새끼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당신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당신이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제일 공부 안 하고 제일 노는 새끼야.
야, 경찰서 가고 싶어? 경찰서 가고 싶냐고.
네가 왜 나랑 친한 줄 알아? 너도 나랑 똑같이 공부를 안 했기 때문이야. 너 그냥 머리가 좋은 거야.
저는 지금 매우 행복해요.
왜 여자친구 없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얼굴이 빵한 거예요, 그거는.
지금 인신공격, 인신공격하고 있잖아, 인신공격. 지금 토론하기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인신공격이 아닙니다. 모두 팩트에 기반,
솔로 측은 이미 논리적인
자,
모두 사실에 기반한 사실입니다.
주장을 해서 논리적이고 이성적이지 못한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전혀 거짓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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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
제가 본 새끼 중에 제가 제일 못생겼습니다. 저놈이 진짜 제일 못생겼어요.
자, 네. 자, 진지해보세요. 자, 이제, 이제, 폰을 이제.
사회자님 인정하시잖아요.
이제 왜 이럴 거면 나 안 했어!
쟤 진짜 못생겼잖아요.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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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laughs> 졸려, 이런 미친놈이.
아, 빨리 임마, 나.
어쩌라고. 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사회자 엄청난 폭, 엄청난 말을 했습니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자, 사회자 한지훈 씨가 자신은 커플이다라고, 자신은 커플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커플을 지지합니다!
제가 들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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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자친구 생겼어?
자,
와, 이거 완전 대박, 대박.
야! 야!
잠시만, 여기 이상한 게 생겼습니다. 저는 커플을 지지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야, 내가 이거 심, 심증이 있어.
개새끼가, 이씨.
심증이 있다고. 아!
커플이야! 야! 어! 아! 아! 뒷골! 아!
내가 심증이, 내 심증이 있어.
존나 뭐.
어!
뭐 누구한테 그렇습니다.
배신감이 너무 큽니다!
끝나고 보자, 너. 그죠?
어, 끝나고, 끝나고 가야지, 이 새끼야.
정말 공정한 토론이죠? 저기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방금 한지훈 씨가 커플이라고 할 때 약간 부러워하는 말투였습니다.
뭐 개소리야.
모솔들도 무의식 중에 커플을 부러워하고 있어요.
야!
하지만 솔로는 이미 커플을 경험했습니다.
공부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걸 전달하기 위한, 전달하려고 지금 엄청난 심각하게 말했다고.
저희는 부러워할 게 없어요.
야, 이 개새끼야.
나한테, 나한테 그 커플들이 부러워?
억지 주장하지 마! 이거 모함이야, 날조라고. 형도가 날조.
야, 그럴 수 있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자, 일단, 일단, 둘 다 진정하세요. 자, 이제, 이제, 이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아, 자, 최후에 한마디씩 합시다.
아, 지금 딱 한 문장씩만.
한, 딱 한마디만, 한 문장만. 네, 솔로 먼저 하세요.
아, 당신 먼저 하세요. 저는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솔로, 솔로 먼저 하세요.
야, 목소리 목소리 먼저
나도 마지막에
마지막에 할 거예요.
하세요.
뭐 하라고.
그럼 저 먼저 하겠습니다.
마지막 <laughs>
네, 먼저 하세요.
아, 일단 이 토론이, 일단 이 토론이 너무 재미없었고.
커플 한지훈.
재미없, 실컷 웃어놓고 재미없었대, 이제.
야, 쟤 내보내, 쟤 내보내.
빨리 임마, 나.
어쩌라고. 아저씨가 먼저 발언하세요.
제가 여기 채널 주인입니다. 채널 주인이 마지막에 하고 끝내야죠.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토론을 마치면서, 자, 지금 솔로 측이 말한 거와 같이, 솔로 측의 주장은 지금 너무 슬픈 나머지 흥분해서 말하는 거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그거, 그런 점 알아, 알아두시고, 네, 솔로 측은 지금 말한 거와도 너무 불쌍하게 느껴집니다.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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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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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저는 한마디만 딱 하겠습니다.
야, 이제, 이제, 솔로 말하세요.
딱 들었을 때 솔로, 모솔 누가 더 불쌍해 보입니까?
솔로요.
이상입니다. 자, 자, 여러분들 다 같이 외칩시다.
야, 끝내, 끝내, 야. 끝내, 끝내, 끝내.
유바!
아, 잠깐, 타임, 타임, 타임!
어, 왜요, 왜요?
야, 진짜 유바하기 전에 한마디 마, 말하겠습니다.
아,
아!
둘 다 불쌍해요! 이걸로 끝내, 그냥. 둘 다 불쌍해!
유바 안녕, 안녕,
아, 커플이.
진짜는 커
안녕.